자리가 있어요?
머리가 여기네요. 네. 안녕하세요. 일단은 다시 한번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일단 자기소개 먼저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운빨로맨스의 한량아 역할을 맡은 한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노월이 역 이윤선입니다.
이쁘다, 이쁘다.
네, 안녕하세요. 정보니 역 김채원입니다.
귀엽다, 귀여워.
안녕하세요. 재테크 역 박성도입니다.
잘생겼다.
네, 일단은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이런 거를 왜 시작하게 됐냐면 저희 이제 11차 팀이 요번 팀이 11차 팀이거든요. 근데 5월까지 공연이 마지막 공연이에요. 그래서 이제 운빨로맨스는 쭉 이어질 테지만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감사의 시간을 꼭 전하려고 이런 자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시간 내주시고 재미있게 들어주시면 저희도 더 노력하고 재밌는 답변을 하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일단은 공연 보시기 전에 많은 대답이랑 질문 같은 거를 많이 적어주셨는데 저희가 이쪽 보면서 몇 가지 각자 이제 골라가지고 답변해드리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가장 먼저 우리 월씨 뭐 옆에서 보시고 재밌는 걸로 뭐 말씀해 주실 거 있으시면 네, 먼저 한번 들어볼까요?
월이 언니 버전 본인은 그 집에서 살고 싶은 이 대사 궁금해요. 이거 해주신 분 혹시 있나요? 없으신가 보다. 없으면 다음으로 넘어가세요.
있으세요? 아, 여기 적으시고.
방금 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제가 다시 읽어드릴까요? 우리 월이 언니 버전 보니님 그 집에서 살고 싶은데 이 대사 궁금해요.
대사가 뭐지, 오빠?
그냥 하면 다.
사심 가득. 네.
본인은 그 집에서 살고 싶은데.
아, 이게 그걸 원하는 거구나. 얼굴 굉장히 빨개지셨네요.
최악이네, 최악.
네. 우리 또 이제 또 보니 씨 한번 또 골라서 한번 들어볼까요?
아, 보니 씨요. 아, 잠깐만요. 아, 자, 저 결정하는 게 좀 오래 걸리네요.
선택장.
아, 그래요? 그러면은 또 보고 추천해 줄 거 있으면
테크 먼저.
네.
테크 네네.
먼저.
와, 진짜 많네요.
너무 많아서 못 고르겠죠?
자, 그래도 우리 또 여러분들이 또 했었으니까 배우로서 보람을 느낄 때는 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상투적이지만 또 전형적인 거 한번 또 들어봐야 되니까.
저요?
네네네네.
제가요?
아니, 그럼요. 뭐 어려운 거라고. 네.
배우가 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네네.
보람을 느낄 때는 이렇게 많은, 너 로봇이 된 것 같긴 하지만 <laughs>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많이 보러 와주셔가지고 저한테 <laughs> 막 연기 보고서 너무 감동을 느꼈다고 막 해주시고 그런 좋은 말씀 해주셨을 때 약간 보람을 느낍니다.
네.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 또 배우들이 또 이게 되게 처음인 배우도 있고 많이 한 배우들도 있어서 아마 긴장을 하고 있고 그래가지고 좀 그런 것 같으니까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기 감사하겠습니다.
땀이 너무 나.
자, 우리 테쿠도 하나 골라보죠.
뭐가 있지?
여기 뭐가 있, 이거.
아,
투.
테크를 연기하면서 느낀 나와 닮은 점. 일단 외향적이지 않은 내향적인 건 닮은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네, 뭐 모르겠네요. <laughs> 닮은 점 닮지 않았어요. 전혀 안 닮았어요. 사실. 네, 그렇게 각박하게 살고 있지 않습니다. <laughs> 네.
쪼잔하시지 않은 거.
네.
아, 잘 쏘시고.
네. 남한테 베풀 줄 알고.
아, 네.
네, 쪼잔하지.
그럼 저희 오늘 회식하는 건가요? <laughs> 그럼
아, 이렇게요? <laughs> 좋아하시는데.
우리 보리 씨도 그 같은 질문 한번 대답해 볼까요? 한 명씩?
저요?
네, 우리 다 같이 그냥 그 질문.
오, 보니랑 닮은 점이요?
네, 닮은 점.
다 한 명씩이요. 보니를 연기하면서 닮은 점. 저도 몰랐는데 저도 모르게 약간 미신을 믿는 게 좀 있더라고요, 저도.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운을 조금 쫓고 있지 않나 그런 부분이 조금 비슷한 면이 있긴 하고 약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려고는 하는데 비관적인 면도 많아서 그런 부분이 조금 본이랑 비슷한 부분이 있는 것 같다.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이 그런 것 같아요.
자, 월희 씨는?
저도 닮은 면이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그 중에서 하나만 꼽아보자면 좋아하는 사람한테 좀 직접적으로 표현하고 좋아하는 마음을 표현하고 하는 점이 그나마 조금 <laughs> 비슷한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량아 역할을 보면은 그냥 저예요. <laughs> 네, 그냥 저는 이제 뭐 인물을 다가가거나 이렇게 보여줄 때 최대한 저의 성격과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고요. 그래야지 또 여러분들이 봤을 때 조금이나마 좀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 싶고, 그런 좀 이렇게
Q&A 추천 안 써서.
익살스럽게 하려고 노력하고 조금은 좀 이렇게 뭐라 그러지? 그런 모습들이 그런 웃기고 밝고 터무니없는 모습이 보이지만 제가 좀 그렇게 좀 3차원 개그도 아재개그 같은 것도 많이 하고요. <laughs> 원래 평소에서. 그래서 이제 좀 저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굉장히. 네, 자, 그리고 바로 또 오래 걸리니까 제가 하나 미리 여기서 뽑아봤거든요. 운빨로맨스 11차 공연을 하는 동안 가장 인상 깊었던 순간이 있다면 이라는 걸 또 적어주셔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뭐 사적인 얘기보다 그래도 조금이나마 저희가 무대 위에서나 이런 장면들을 말씀드리는 게 더 조금은 속이 풀리시지 않을까 싶어서 그래서 제가 이걸 한번 정해봤습니다. 우리 페코부터 한번 얘기해 볼까요?
아, 네.
네, 다들 뭐 한마디씩은 해야 되니까. 운빨 로맨스를 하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기억이나 순간이 있다면.
오늘 침을 뱉어갖고요.
오늘 침을 뱉었어요?
네, 그래서 굉장히 인상적이었고요. 그 외에는 본인들이 이제 소금을 다 잘 뿌려요. 그래서 며칠 전에는 진짜 귀에 들어갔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또 매번 하면 할수록 이제 연기를 하면 할수록 배역마다 다 느끼는 게 되게 달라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하루하루가 되게 색다른 것 같아요. 네. 예, 여기까지입니다.
네.
저도 극을 하면서 이렇게 웃음을 못 참아본 적이 없는데 <laughs> 네. 웃음을 못 참고 터져본 것도 처음이라서 좀 인상 깊고요. 아무래도 좀 실수를 했던 게 인상 깊긴 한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그래서 그런 부분들 넘어졌던 것도 그렇고 약간 <laughs> 실수들이 좀 인상 깊긴 한데 나머지 것들에서는 약간 그때그때 집중이 잘 됐던 부분들이 진짜 내가 여기서는 본의로 살았던 것 같다라는 부분들이 약간 제일 인상 깊게 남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너무 형식적인 대답인 것처럼 느낄 수 있는데 저희가 이게 11차 공연을 하면서 이렇게 Q&A 시간이 처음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순간이 좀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고 5월 달에 이제 11차가 끝나고 앞으로 12차 새로운 팀이 준비되어 있는데 그 이제 마지막 한 달을 앞두고 이렇게 관객분들이랑 또 저희 얘기를 할 수 있어서 너무 뜻깊고 좋은 시간이어서 저는 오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내가 얘기하려고 했는데 벌써 해버렸네.
그런 것 같아서.
<laughs> 저는 뭐 또 뜻깊거나 뭐 이런 걸 생각해 보면 연기를 하면서 많은 분들이 처음 보신 분들도 있고 전 노력하고 있는 배우긴 하지만 이런 대학로에서 공연했던 멀티 역할이 좀 처음이긴 했어요. 이 양아 역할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한량아도 하고 아줌마 역할도 하고 아저씨 역할도 하는데 그래서 첫 무대가 가장 좀 기억이 남고 항상 그 무대 첫 무대의 느낌을 가지고 지금도 최대한 노력하면서 좀 익숙해지지 않으려고 노력은 하고 있거든요. 너무 이제 어떻게 따라해야 될까, 어떻게 표현을 해야지 관객분들이 되게 좋아해 주실까, 내가 하면 되게 싫어할 것 같고 되게 미운 사람으로 보일 것 같은데라는 그런 두려움도 많이 있어가지고 항상 그때 첫 번째 공연 때가 가장 좀 기억에 남고 그때의 기억을 최대한 되살려서 열심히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일단은 저희가 뭐 여러 대답을 해봤는데 물론 여기 얘도 많은데 이거는 원래 여기 있는 것만 하려고 했는데 혹시라도 그래도 한 가지만 차라리 여기서 우리 여러분들 궁금하신 거 딱 있으면 한 분한테만 딱 들어보고 저희 이제 이렇게 기다려주셨으니까 선물 드리는 시간을 따로 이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거만 빠르게 진행하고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요. 혹시 좀 궁금하신 거나 꼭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신 분 있나요? 없으시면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네. 없으신가요? 있으세요?
각자 배역 맡았는데 각자 배역들한테 한마디씩 해주고 싶다면 본인한테.
네. 아, 네. 네, 질문해 주신 게 각자 맡은 역할들한테 한마디씩 해주고 싶다면이라는 그 답변을 주셔서 네, <laughs> 저부터 하겠습니다. 네, 저 량한테는 우리가 오늘 막공이 아니에요. 저희가 막공이 아직 많이 남았거든요. 각자의 이제 공연들이 남아있고 저희 오늘 연기가 마지막이 아니에요. <laughs> 아, 근데 너무 이렇게 또 분위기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냥 뭐 내가 했는데 괜찮았니? 라고 한번 물어봐주고 싶어요. 네, 제가 량하나 어머니 그 아줌마 역할 했는데 야, 괜찮았어? 너가 책 속에 써여있던 그 작가님이 썼던 그 글에서 나와 있던 넌데 조금은 너의 모습을 내가 반 몇 프로는 잘 표현했니? 라고 한번 물어보고 싶고 혹시라도 아쉬웠던 소리도 만약에 들을 수 있으면 듣고 싶고 잘했다는 소리도 들어볼 수 있다면 뭐 그렇게 마음적으로 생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월이에게 공부 좀 하자. <laughs> 왜 자꾸 단어를 틀리니? 라고 <laughs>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에 결국엔 한량이랑 이어졌는데 좀 그 안에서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 월이 안녕, 잘 지내? 이렇게 <laughs> 할 것 같아요.
보니한테는 해주고 싶은 말이 많긴 한데 짧게 전하자면은 보니야, 너의 잘못이 아니야. 너는 정말 소중한 사람이고 너의 존재 자체가 행운이야 라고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오.
<laughs>
<laughs>
저는 일단 제일 떠올랐던 말은 잘 버텼다. 잘 버티고 있고 잘 버텨서 지금까지 오느라 너무 힘들었는데 앞으로는 좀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바랬으면 좋겠어요. 그냥 너무 이렇게 악착같이 사느라 이렇게 그게 좀 요즘 사회 사람들도 다 그렇잖아요. 좀 숨통 트이면서 사는 거를 좀 했으면 좋겠다 하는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다들 멋있게 말씀해 주셔서. 자, 이제 좀 얘기도 많이 했고 해서 빠르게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할 텐데요. 그래도 이렇게 귀중한 시간 내주셨으니까 저희가 또 선물을 또 준비했어요. 제비뽑기를 통해 가지고 나오시는 분한테 첫 번째는 이제 저희 배우들 사진이 담긴 폴라로이드, 죄송합니다. <laughs> 내가 월이요?
맞는
폴라로이드 세트인데요. 요거 한번 제가 우리 월희 씨가 한번 뽑아서 네, 빠르게.
네.
자, 네.
AR 5번?
AR 5번.
어우.
자, 여기요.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나는 이런 거 한 번도 뽑혀본 적이 없어.
자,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 보니 씨가 한번 뽑아볼까요?
예.
네.
오.
자, 네, 불러주세요.
진짜 잠시만요. 잠시만요. 2열 4번이요. 어?
2열 4번.
예.
아, 맞으세요.
오, 네.
아, 저쪽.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네. 자, 그리고 마지막 선물, 두 번째도 폴라로이드였고요. 마지막 선물은 카메일라 스킨 스페셜 에디션이랍니다. 네, 뭐 좋은 것 같아요. 네. <laughs> 마지막 우리 또 우리 테크가 한번 뽑아볼게요. 자,
아, 수라 말발다.
그게 뭐야?
D열 14요?
있으세요? 좋죠, 좋죠. 아, 네, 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전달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이렇게 저희 또 관객분들과 함께 귀중한 시간을 보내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모든 이제 다 진행이 끝났고 저희가 나간 다음에 바로 무대 위에서 관객분들과 사진 찍는 시간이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혹시라도 시간이 괜찮으시면 잠시만 앉아 계셨다가 사진 찍고 가시면 되겠고요. 정말 마지막으로 정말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인사할까요? 인사하고.
예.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잘 들어가?
감사해요. 너무 많이 남았는데.
타이밍 딱 좋아.
너무 많이 남았는데.
그러냐? 타이밍 딱 좋게 들어갔어.
어떡해. 미안하고 고맙고요. 안녕히 가세요.